한민시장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는 한민사피엔스입니다. 저는 MC 박건무고요. 한민시장이 지금 형태를 갖추기 위해 했었던 사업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옆에 저번에 한번 뵀던 분이, 익숙한 분이 와 계십니다. 30년 동안 운영을 하셔서 그런지 많은 정보를 알고 계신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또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사장님께서 초기 상인 회장님으로 5년 동안 재임을 하셨다고.
네.
5년 동안 했던 사업 간단하게 이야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회장을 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었는데, 예, 그 보따리 장사들이 몇 명이 모여가지고 저한테 회장을 추천했다고 됐다고 왔어요.
<laughs> 네.
제가 회장을 맡고 했던 일은 일단 간판을 설치를 하고 해야 되는데 돈도 없고, 그래서 구청, 시청 참 많이 다녔어요.
음.
그래서 구청에서도 참 지원을 많이 해줬고, 국회의원, 구의원, 시의원들도 한민시장이 열의를 봐서 자기들이 협조를 해준다 해가지고 협조를 많이 해줬어요.
음.
근데 초창기에는요, 간판을 달고 중간 네온 사인을 놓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요, 처음 옛날 상인들은요, 의심을 많이 해요.
어.
회장이 뒤에서 뭐 빼먹는가, 그런 때도 있었어요.
아.
그런데도 이제 시간이 다 흐르면서 그게 다 그런 건 아니라는 것을 다 알게 돼 있죠. 도로 포장도 다시 하고, 아케이드 공사도 지금은 저리 정식으로 돼 있지만은 지저분한 걸 다 뜯어내고 다시 아케이드 공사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시장이 완전히 형성이 돼 있어요.
어. 음.
그래가지고 장사가 참 잘 되는 바람에 주차장도 세 번이나 키웠고,
음.
먼저 말씀드렸듯이 셔틀버스도 돌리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상인대학 교육을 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바뀌는 거예요, 이게.
어. 음.
그래서 뭘 해도 협조가 잘 돼가지고 지금 현재는 잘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화장실이 없어가지고 개인 땅을 빌려가지고 공동 화장실도 지어보기도 하고, 또 쉼터도 일부 조금씩 해서 만들어서 쉼터도 만들어 보기도 하고, 옛날에는 정부에서 이게 안 내려줬으니까 우리 자체적으로 그런 걸 많이 했었어요.
어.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시장이 많이 좀 개척이 됐죠, 다른 데보다.
어.
그래서 중기청에서도 한민시장은 인정을 해주었었어요.
음.
많이 노력한다.
음.
그래서 인정을 많이 받아가지고 회장을 하면서도 보람을 좀 많이 느끼고 했었죠.
어. 저 사장님께서 했었던 사업 중에서 가장 어려웠다, 아, 이거는 다시 하려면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사업이 있으실까요?
네. 주차장 설립한다는 게 참 쉽지 않아요, 진짜. 구청에 구비도 들어가야 되고 시청에 시비도 들어가야 되고 중기청에 중기청 자본 들어가야 되고 이것이 삼위일체가 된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옛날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참 고생 많이 했죠. 그리고 구청에서 참 협조 많이 해줬어요. 참 그분들한테 감사하죠. 근데 주차장이라도 다른 시장 주차장하고 우리 시장 주차장하고는 차원이 틀려요.
아, 어떻게 다른가요?
다른 시장은 30분간 무료입니다.
음.
우리 시장은 2시간 동안을 무료로 주고 있어요.
오.
제가 회장을 보면서 제가 그걸 강력히 요구를 했어요. 우리가 돈을 걷어서 주차비를 운영을 하되 주차비는 조금만 받고 2시간 동안 무료를 주자. 왜냐?
음.
그 사람들이 30분 동안 무료라면 잠깐 시장 보고 주차비 때문에 아까워서 가야 되지만은 2시간 동안 무료를 한다면은 충분히 시간이 많기 때문에 2시간 동안 무료를 하자 해가지고 우리 시장은 지금 현재에도 2시간 동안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한민시장에 오는 사람들은 2시간이라면 충분히 밥도 먹고 모든 그 행위를 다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주차 공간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주차 공간을 또 확보를 해야 되는데 현 집행부에서도 그걸 하려고 노력은 많이 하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사장님, 다른 시장에서 이 인터뷰를 보고 똑같이 따라하면 어떡하죠? 영업 비밀 아닐까요?
따라해도, 그래도 같이 살아야 돼요. 재래시장 사람들 참 고생 많잖아요.
네.
하루에 12시간, 15시간을 근무하는 사람들이요.
네.
진짜 재래시장 상인들 참 고생 많이 하는 사람들이요.
음.
다 똑같이 부자 돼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진짜 선한 영향력을 많이 미치시는 그런 사장님인 것 같습니다.
내가 잘 돼야 당신이 잘 되고 당신이 잘 돼야 내가 잘 된다. 우리 부근이 잘 되면 우리 시장이 잘 되고 우리 시장이 잘 되면 손님이 더 많이 오기 때문에 그 덕에 내가 더 먹고 산다.
네. 아,
서로가 시장을 사랑하는 마음에 장사를 해야 된다. 그런 말을 참 많이 해요.
마인드가 남다르십니다. <laughs> 이게 다른 시장에는 뭔가 쉼터 이런 개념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장보고 쉼터라는 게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게 된 건지, 어떤 생각으로 이제 그게 설립이 된 건지 궁금합니다.
재래시장에 와서 물건을 사가지고 배달을 하려면은 배달비도 많이 들고 그리고 그게 쉽지 않았잖아요.
네.
아파트 자기 집에서 몇 가지 주문을 하면은 장보 쉼터에 주문을 하면은 우리가 집집마다 다른 품목을 그 한 통에다 다 갖다 놓습니다. 멸치 사고 싶으면 멸치 사고, 신발 사고 싶으면 신발, 뭐 의류 사고 싶으면 의류, 이런 것이 총 집합 2번 하면 넣어주면은 거기서 그걸 가지고 한 번에 배달이 가니까 배달료가 작고 정부에서 지원이 나와요.
아,
지원금이 나오기 때문에 배달료가 또 더 적습니다.
네.
그래서 무료 배달하다시피 그렇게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장보고 쉼터로 인해서 많이 그 운영이 되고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정말 획기적인 것 같아요.
예,
궁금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사장님께서 이제 회장을 지내시면서 가장 잘했다, 아, 이건 내가 진짜 후회 없이 잘한 것 같다 라고 이제 말씀하실 게 있으실까요?
제가 회장 보면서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주차장이고요.
주차장.
예, 또 단 손님들에게 친절하게 대해주고 각자 집집마다 좋은 물건 사다가 좀 저렴하게 친절하게 그래 팔자.
네. 네.
그럼 우리 시장은 산다.
음.
그런 자부심으로 회장을 했죠. 근데 지금 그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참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시장 상인들 감사해요, 진짜.
음. 사장님, 그러면 앞으로의 이제 운영을 통해서 한민시장이 어떻게 발전됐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목표라든지 포부 이런 게 있을까요?
우리 시장은 좀 젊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요. 젊은 사람들이 똘똘 뭉쳐가지고서 좀 좋은 아이템을 좀 더 개발해가지고
네.
더 활성화된다면은 우리 시장은 깨끗하고 멋있게 될 것 같아요.
음. 한민시장에 들어왔으면 좋겠다 하는 아이템 어떤 게 있을까요?
신선하잖아요.
네.
깨끗하고 얼마나 깨끗하고 신선하고 물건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가격은요 상품에 대해서 저렴해요.
그쵸. 네.
우리 고객들은 한민시장이 비싸다 하지만요, 진짜 원가가 1,000원짜리 갖다가 1,300원 받는 거하고 1,500원짜리 갖다가 1,700원 받는 거하고는 맛이 틀린 거예요.
음.
우리 시장은 좋은 걸 사다가 맛을 조금 덜 보고 많이 팔기를 원하는 시장이기 때문에요. 우리 고객님들이 진짜 그건 인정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민시장에 좀 번외로 없는 그런 상품이 있나요?
우리 시장은 처음부터요, 먹는 것만은 우리 한민시장이 1위를 하자.
음.
저는 그런 것을 많이 경각심을 심어줬어요. 그래서 우리 시장은 식품 위주고 의류나 뭐 이러한 다른 그런 것은 얼마 안 돼요.
네. 네.
그래서 먹는 거 식품에 대해서는 우리 시장이 전국에서 자부하는 시장입니다.
음. 어.
진짜 정부에서 인정을 해줍니다. <laughs> 완전 식품 특화거리로 해가지고 제일 좋은 거 사고 싶은 분은 대전 시내에서 전부 다 한민시장으로 오도록 그렇게 유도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아. 음. 전국에 계신 많은 이제 요리사분들 또는 신선한 식품을 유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민시장으로 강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우리 먹자골목도 얼마나 크고 좋아요.
아, 맞습니다.
예, 우리 시장 그 먹자골목 많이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네.
진짜 좀 멋있는 그 메이커들이 들어와가지고 더 활성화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한민시장 이용해 주시는 분들에게 감사 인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한민시장을 이용해 주신 우리 손님들 진짜 감사해요. 진짜 그 보답은요, 우리가 신선한 거로 저렴하게 보답하겠습니다. 믿고 찾아주세요. 양심을 걸고 우리 시장에서 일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한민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민사피엔스 두 번째 시간 한민시장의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재밌고 알찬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민사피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